여러분, 우리가 시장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를 할 때 보면 자기 업적을 그렇게 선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업적을 팜플렛이나 아니면 플랜카드를 통해서 자기 업적을 그렇게 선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 자기가 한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가 이룬 성과처럼 그렇게 홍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사무엘하 8장 말씀을 보시면 어떻게 보면 다윗이 이룬 그런 성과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듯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보면 눈부신 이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번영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다윗이 고백하는 건 뭐냐면 이것은 자기 자신의 지략도 아니고 어떤 군의 전력도 아니고 군이 가진 무기도 아니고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의 신앙, 이 다윗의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장에 보면 다윗의 승전보로 가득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다윗의 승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1절에서 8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이 동서남북 오랫동안 정복하지 못하였던 나라들을 다 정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블레셋입니다. 블레셋은 여러분 이스라엘의 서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이 블레셋은 오랫동안 정복하지 못했던 그러한 적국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이 보면 이 다윗의 세대에 이 서쪽에 있는 블레셋을 정복하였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2절 말씀에 보면 동쪽에 있었던 이 모압을 완전히 정복하고 그들에게 조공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다윗이 하맛 왕과 그리고 아람 군대를 물리쳤다. 이것은 어디에 있습니까? 북쪽에 있는 것이에요. 북쪽에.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 위쪽에 보면 레바논과 시리아가 있지 않습니까? 그 시리아의 수도가 다메섹이에요.
옛날에 지명을 따라서 그 다메섹 그대로인데요. 옛날에는 아람의 수도가 다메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북쪽 지역을 다윗이 장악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남쪽에 있었던 이 에돔을 이 다윗이 완전히 장악하고 거기에 다윗이 주둔군을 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다윗 시대에 이전에 오랫동안 정복하지 못했던 그런 나라들, 동서남북에 있었던 그런 나라들을 완전히 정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7절, 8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물질적인 축복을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 정복한 왕들과 이 정복한 군대들로부터 막대한 금방패와 이 놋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리품이죠. 이 전리품이 나중에는 어떻게 쓰이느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러한 재료로 쓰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15절에서 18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정치적 번영을 이루는 모습들과 다윗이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그 땅의 모든 백성에게 공의와 정의를 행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치적으로 번영하고 온 나라들은 다윗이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면서 나라가 정말 평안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 인간의 성공 스토리를 듣는 듯 하지만 그것은 다윗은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 승리의 진정한 주인공이 따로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모압을 치지 않습니까? 6절 말씀에는 다윗이 다메섹을 쳐요. 6절 말씀 끝에 보면 뭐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14절 말씀에도 보면 다윗이 이 에돔을 쳐서 다윗의 종으로 삼지 않습니까? 그 말씀 끝에도 동일한 문구가 있죠. 그죠? 동일한 문구가 뭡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건 뭐냐면 사무엘하 8장 말씀에서 다윗의 활약상을 여러분 기록은 하고 있지만 다윗이 이기게 된 이유를 또한 밝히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이처럼 대성하고 다윗이 이처럼 물질적인 축복을 받고 다윗이 이처럼 평안의 그러한 나라를 다스릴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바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요셉을 따라다니는 문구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요셉을 축복했다. 그 여러분 문구가 따라다니지 않습니까? 형통했다. 그 문구가 따라다닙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시면 어떤 문구가 다윗을 따라다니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이기게 하시니라. 이 말씀이 계속 따라다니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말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삶이 형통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를 이기게 하시니라. 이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도 정말 이 신앙의 고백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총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다윗은 정말 훌륭한 왕이에요. 리더십도 있고 용기도 있는 그런 왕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증언해 주는 것은 뭡니까? 다윗이 그의 삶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진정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바로 다윗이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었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다윗이 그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을 떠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나라가 평안하고 확장되고 정말 나라가 부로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겸손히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인정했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1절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자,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달에셀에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여기 보시면 다윗이 그가 취한 모든 전리품, 금과 놋을 여호와께 다 드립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왜 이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까? 어떤 신앙의 고백이 있길래 다윗이 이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까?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신 진정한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에요. 여호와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은 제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한 고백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이 모든 전리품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무언가 이룰 때마다 아니면 뭔가 여러분 우리가 승승장구할 때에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다윗처럼 이러한 때를 만났을 때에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분은, 우리를 잘 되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진정한 주인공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의 권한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직장에서 성과를 내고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이 모든 것 뒤에 바로 정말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진정한 원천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승리와 성공의 모든 은총을 하나님께 여러분 돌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 15절 말씀에 보시면 15절 말씀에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은 이 군사적 승리를 거둘 때 여러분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할 뿐만 아니라 평안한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 다윗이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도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스라엘을 공의와 정의로 다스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가운데에 여러분 역사적으로 그 나라를 공의와 정의로 다스린 왕이 몇 명 됩니까? 몇 명 되지도 않아요. 여러분, 다윗은 보면 역사적인 성공을 거둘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서 겸손하게 이스라엘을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면 거기에서 무엇이 나타나는가 하면 바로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공의와 정의로 행할 때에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우리가 실천할 때에 누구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금과 빛된 그 사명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 가운데에서 복음을 선포하며 복음의 빛을 비추고 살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다윗은 정말로 좋은 왕이었어요. 이마만큼 좋은 왕이 없습니다. 다윗은 정말로 그가 일상 가운데에서 평안할 때, 나라를 다스릴 때에 정의와 공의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좋은 왕으로 지금 나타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삶을 살아갈 때에 공의와 정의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